역류성 식도염으로 7년 동안 너무 고생한 이야기입니다. 이분은 모 은행의 과장이었습니다. 이분은 석사과정을 미국에서 하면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. 이분이 예식장에서 주방 보조 일을 하면서 그 아르바이트 하는 날은 음식을 과식을 하고 또 학교 수업이 있는 날에는 음식을 굶기도 많이 하고 이런 생활을 반복했던 사람입니다. 근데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토를 해가지고 이부자리가 어지럽혀져 있었습니다. 술도 먹지 않았는데 토를 해가지고 왜 이랬을까 하고 많이 걱정도 하고 궁금하기도 했습니다. 혹시 몹쓸 병에 걸린 건 아닌가 하고 걱정도 했습니다. 석사학위를 마치고 한국에 와서 이제 모 은행에 근무를 하고 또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하게 되는데, 이 고객은 은행에서 또 보통 밤 10시, 10시 반 마감을 정산하고 또 그렇게 퇴근하는 그런 또 직장생활 하다가 밤에 잠을 잘 때 자기도 모를 때 꼭 낮에 먹었던 음식물을 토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부자를 자꾸 버리게 되고 버리게 되고 합니다. 그래서 병원을, 대학병원 다 찾아가 보고 우리나라에 제일로 유명하다는 이스대병도 다 찾아가 보고 해도 저는 효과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한방병원으로 한의원으로 다니면서 침도 맞고 치료도 받고 약도 짓고 했습니다. 그래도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. 근데 엄마가 미장원에 머리하러 가가지고 거기서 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엄마가 예약을 해놓고 아들한테 여기를 찾아가 보라고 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저에게 찾아온 고객인데 한번 관리를 받고 갔습니다. 그리고 주일날 아침에 교회 가기 전에 일찍이 좀 관리를 한 번 더 받았으면 좋겠다고 예약을 하고 갔습니다. 근데 주일날 아침에 그 고객하고 자기 아버님이 찾아왔습니다. 아버님이 장로님이고 또 어머님은 권사님이었었는데 장로님이 또 아들을 데리고 차서 와보니 시설이 큰 병원 같지도 않고 정말로 초라한데 이런 데서 무슨 이런 병을 고치냐 너무 의아해했습니다. 그래서 아버지가 아들 보고 가자, 자꾸 가자고, 빨리 가자고, 교회 시간 늦으니까 빨리 가자고 했습니다. 아들은 베드에 떡 누워서 잠자는 채고 아버지가 가자 가자 해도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. 가자 가자 해도 아버지가 아들이 반응이 없자 아버지 혼자 가셨습니다. 그리고 난 뒤에 아들이 제가 방금 한 말과 같이 아버님이 외적으로 선생님을 평가하신 것 같습니다. 뭐 병원에서 그렇게 좋은 시설에서 또 뭐 한의원이나 한방병원 그 좋은 시설에서도 아무 효과가 없는데 이런 데서 어떻게 이걸 고치겠느냐 해가지고 아버지가 이렇게 평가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죄송합니다고 저한테 사과를 했습니다. 근데 아버님은 그 아들이 이 병 못 고친다고 자꾸 이야기를 합니다. 왜냐? 며칠 다녀보고는 어디 병원도 며칠 다녀보고는 또 안 가불고 약도 한 번 먹어보고는 못 먹겠다고 안 먹어불고 이러니까 이 병을 어떻게 고치겠느냐고 못 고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게 참 그때 아버지가 아들한테 그 아들을 지켜보던 그 아버지의 생각, 또 아들은 그 가서 치료를 받아도 아무런 반응이 없으니 헛된 시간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치료도 중단하게 되고, 약도 한 번 먹고 도저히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못 먹고 처박아 놓게 되고, 이런 그 아들의 심정을 아버지는 전혀 이해를 못 해주는 겁니다. 아들은 너무 힘들어서 그러는데 아버지는 그걸 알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그 아들이 저한테 사과를 하고 관리를 받기 시작해 가지고 깨끗이 고쳤습니다. 어느 날 그 어머니 큰 사람 분이 전화가 왔습니다. 아들을 이렇게 낫게 해줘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제 내가 이부자리를 아침마다 빨지 않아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 이렇게 감사 전화를 받게 된 사례입니다. 참 담적병이 그렇습니다. 아무도 의사도 알아주지도 않고 부모도 알지 못하고 맨날 게으르다, 운동 안 해서 그렇다, 왜 못 먹느냐, 다른 사람 잘 먹는데 왜 못 먹느냐, 아무 이상 없다는데 왜 못 먹느냐. 정말 왜 잘 먹고 싶지 않겠어요. 근데 몸이 안 받아주니 못 먹는 건데 그걸 이해하지 못합니다. 그걸로 인해서 참으로 환자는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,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담적은 더 힘들어지고, 이런 연속이 계속되는 겁니다.